안녕하세요. 제주도 전문 채널 제일하우스입니다. 영상으로 다 안내해드리지 못한 매물들이 있으니 연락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오늘 안내해드릴 영상은 제주시 한경면 두모리에 위치한 돌담 감성 가득한 아담한 신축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요즘 제주에서 가장 인기 많은 타입으로 혼자 살기 좋은 미니하우스, 세컨하우스, 감성 독채 숙소 운영, 조용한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입지 조건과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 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주택 뒷마당으로 텃밭 사용 가능한 공간도 있습니다. 작지만 부족함 없는 구조, 딱 필요한 공간만 담은 제주 감성 돌집입니다. 대지 73평, 연면적 15평. 문을 열면 고급스러운 블랙 타일과 우드 마감이 어우러진 현관. 생활먼지 걱정 없는 타일로 관리도 편리합니다. 화이트 상판 다크톤 싱크대 조합이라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 작지만 수납이 충분하고 생활에는 오히려 딱 좋은 사이즈. 일자 구조 주방으로 동선이 정말 편합니다. 혼자 살거나 부부 세컨하우스로 최적입니다. 이 집의 핵심 공간입니다. 큰 통창으로 햇살이 그대로 들어오고 우드 천장과 노출 서까래 구조가 더해져 마치 제주 감성 카페 같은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유리블럭 포인트 벽 덕분에 빛은 들어오면서 프라이버시는 지켜주는 구조. 15평인데도 체감은 20평 이상 느낌입니다.
호텔식 욕실 느낌 그대로 그레이 대형 타일 마감 샤워부스 구조라 물튀임 걱정 없고 관리가 편리합니다. 아늑한 호텔 느낌의 침실 공간, 유리블럭 창으로 은은한 자연광이 들어와 낮에도 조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밝습니다. 조용하고 포근한 분위기라 제주에서 힐링하기 딱 좋은 공간입니다. 작지만 부족함 없는 구조, 딱 필요한 공간만 담은 제주 감성 돌집입니다. 혼자 살기, 부부 세컨하우스, 독채 숙소 운영까지 가능한 사이즈.
이 가격대에서 이런 분위기 정말 보기 힘듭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